네, 이 게임은 오잉크사에서 새로 나온 신작 죽을때까지 피라미드라는 게임이고요. 간단합니다. 저희는 파라오한테 고용당한 건축가. 그래서 왕이 죽기 전까지 크고 넓고 웅장한 피라미드를 건설해 주시면 됩니다.
음, 음, 네.
네. 다만 왕이 죽기 전까지 피라미드를 완성을 해주셔야 돼요.
음,
죽기 전까지도 피라미드를 완성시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벌로 점수를 아예 빵점을 받게 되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적당한 타이밍에 피라미드를 완성시켜 주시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아, 네. 네. 네.
일단 인원수에 따라서 세팅이 좀 다른데
네. 타일 기준.
여기 쭉 늘어놓은 정사각형 빨간색 타일이 있어요.
음,
이게 인원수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이 되는데 4인 풀을 기준으로 한다면 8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나머지 타일들은 게임에서 제거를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여기 직사각형 주황색 타일이 있는데 처음에 이거는 하나씩은 가지고 시작을 해요.
네.
이거는 이제 왕이 안치되는 왕의 묘실이라 그래서 이거는 하나씩 가지고 가고요.
음, 네. 아,
그리고 여기 가장 작은 범용성이 제일 좋은 건축 타일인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하나씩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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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 공급 주사위가 7개가 있는데 이것도 인원수에 따라 다르게 사용을 하거든요.
네.
4인 풀 기준에는 5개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2개는 제거를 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 타일들은 종류별로 이렇게 쌓아주시면 되고요.
네.
이 상태에서 게임을 시작을 하는데 우선 선플레이어, 공급업자 플레이어라고 부르는데 공급업자 플레이어는 가장 최근에 피라미드를 갔다 오신 적이 있으신 분이 맡아주시면 되고요.
네. 아, 네.
없을 경우에는 가장 나이가 어리신 분이 맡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음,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공급업자가 되신 플레이어가 재료를 공급을 하는 거죠.
네.
네, 모든 건축가들에게 재료를 공급하게 되는데 주사위를 굴려서 여기 나와 있는 모양의 재료들을 공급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이번 턴에는. 그러면 이게 보시면 딱 모양이 똑같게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음,
정사각형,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삼각형, 뭐 마른 목골, 네, 이거는 약간 큰 삼각형, 그 다음에 네, 요것도 있긴 있어요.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네, 뭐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네, 이렇게.
네. 아, 네. 네.
그럼 이렇게 주사위가 나오게 되면 주사위를 굴린 공급업자 플레이어부터 주사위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죠.
네.
선택을 해서 해당되는 타일을 가져와서 기존에 있던 타일에다가 연결해서 건축을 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다음 플레이어가 또 하나를 가져가고 네, 역시 연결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가져가다가 마지막 주사위 하나가 남게 되면 네, 이거는 아무도 가져갈 수가 없어요.
네. 올라가서 또. 음, 네. 네.
네.
음,
여기서 이번 건축 단계는 이제 끝이 나는 거죠. 네, 끝이 나는데 혹시나 건축 단계가 끝났을 때 피라미드가 이미 완성된 상태인 플레이어가 있다.
네. 네.
그러면 완성을 선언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음,
물론 완성이 되긴 했지만 더 키우고 싶으니까 선언을 안 하고 확장을 해도 되고요.
음, 네.
네. 뭐 완성 조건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단 하나가 남은 상태에서 이제 건축 단계가 종료가 되게 되면 주사위를 다시 모아서 그 왼쪽 플레이어가 다시 건축업자가 되는 거고, 똑같이 굴리고 하나씩 마찬가지로 가져가고, 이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게임은 언제 종료가 되고 점수 계산은 언제 하느냐?
네. 음. 네. 네.
이제 왕이 아까 죽으면 게임이 끝난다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왕이 죽는 그 왕의 수명이 이 정사각형 빨간색 타일들 이 남아있는 개수가 곧 왕의 수명이에요.
네. 네. 아. 네. 네.
이거를 가져갈 때마다 이제 왕이 점점 늙고 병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요거를 다 가져가서 각자 더 이상 테이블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누군가가 이 정사각형 타일에, 주사위를 가져가서 이걸 가져가려고 한다.
절묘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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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때 왕이 죽었다가 되는 것이고 게임이 즉시 종료가 되는 거죠.
아, 네. 음.
네.
네. 음흠.
그때는 이제 피라미드 점수를 계산해서 가장 큰 분이 승리를 하시는 거고요.
네. 음.
그리고 이 게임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라미드가 완성이 되지 않으면 빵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간혹 모든 플레이어가 빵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1등은 당연히 없는 건데 꼴등은 무조건 나오는 좀 특이한 게임이에요.
음. 오.
꼴등은 마지막에 이거를 가져가게 돼서 왕을 죽게 만든 플레이어가 꼴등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아무도 완성 못했으면.
왕을 죽게 만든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라고 <laughs> 적혀 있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 플레이어 꼴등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거는 건축할 때 규칙하고요.
네.
그 다음에 점수 계산하는 방법을 좀, 그 다음에 피라미드 완성과 점수 계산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건축할 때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네.
타일을 가져오게 되면 처음에 이건 하나씩 가지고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주사위를 굴려서 가져온 타일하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타일하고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붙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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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남는 거는 이제 항상 한 개가 남아있는 거죠.
네.
네.
음.
그리고 붙일 때는 크게 뭐 어려운 조건은 없고요.
네.
일단 처음에 시작하고 있던 묘실 아래쪽으로는 붙일 수가 없어요.
네.
여기가 기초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거보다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붙일 때는 당연히 이 면과 꼭지점이 잘 맞닿아야 됩니다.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남는 면이 생긴다던가 혹은 뭐 이렇게 어정쩡하게 중간에 붙인다던가 이렇게는 붙일 수가 없고요.
아, 네. 네.
뭐 이렇게 정확하게 꼭지점과 면이 잘 맞게, 그러니까 남는 이런 어정쩡한 면이 나오지 않게 이런 식으로만 붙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타일 중에 이렇게 빗살 무늬가 있는 타일들이 몇 개씩 있는데, 이 빗살 무늬가 이런 식으로 대각선 형태가 나오도록 붙일 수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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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반드시 이렇게,
와, 돌려서 평행하게.
그렇죠, 가로나 세로가 되도록 붙여주셔야 되고요.
네.
네. 그것만 지켜서 건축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완성과 점수 계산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예, 완성은 어떤 경우에 완성이 선언이 가능하냐면은, 설명을 좀 이 매뉴얼 그림을 통해서 하는 게 좀 빠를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여기 세 개의 그림이 있는데 가장 위쪽이 완성의 예시고요.
네.
밑에 두 개는 안 된다는 예시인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선 첫 번째 조건은 지붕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네. 아, 네.
지붕은 이제 하늘을 향해 있는 뾰족한 꼭지점을 말하는 건데 그 뾰족한 꼭지점으로만 이루어져야 돼요.
네. 네.
하늘을 향하고 있는 부분이.
음.
이런 식으로 이 두 번째 그림처럼 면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면이 있다.
네. 네. 면이 위쪽을 보고 있으면 안 되고, 네.
그러면 이거는 완성된 피라미드가 아닌 거예요. 선언을 할 수가 없죠.
네. 다 기울어져 있어야 되네요.
그리고 그쵸.
네.
그리고 그 아래는 뭐냐면은 그 수직으로 올라가 있는 벽 부분이 이 타일상, 그쵸.
네. 네. 음. 두 칸이면, 네.
한 칸까지는 허용이 돼요. 근데 두 칸 이상으로 길게 늘어져 있는 벽이 있으면 이것도 역시 완성된 피라미드라고 볼 수가 없어요.
아, 아하.
이 경우에는 계속 건축을 해서 완성시켜야겠죠.
네. 네. 여기를 메워서 이렇게 해야겠네요.
그쵸, 그쵸.
네.
자, 그렇게 해서 꼭 이제 하늘을 향하고 있는 지붕과 그 다음에 세워져 있는 벽을 조건에만 맞춘 상태라면 자기 건축 차례가 끝나고 났을 때 완성 선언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그럼 만약에 완성 선언을 한 플레이어가 나왔다.
음. 네.
4인플 기준에서 제가 만약에 완성 선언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잠깐 건설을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면은 완성이 되죠. 왜냐면 꼭지점은 면이 없고 한 칸짜리밖에 없으니까 완성 선언을 했어요.
네. 음. 네.
그럼 나머지 3명의 플레이어는 저만 빼고 계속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네.
저는 게임에서 완전히 빠지는 겁니다, 사실.
아, 네. 왕이 죽을 때까지.
네, 죽을 때까지 그냥 죽거나 다들 완성 선언을 할 때까지.
네. 아, 네.
자, 그러면 점수 계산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나올 수 있어요. 원래 4인플일 때는 주사위를 5개밖에 안 쓰기 때문에 하나씩 가져가게 되면 하나가 남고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 이제 공급업자 차례로 넘어가는데 한 명이 빠지면 이제 공급업자가 2개를 가져가게 되는 형태가 발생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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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두 개씩. 음.
이거는 에러풀이 아니고요. 원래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원래.
네. 몇 명이 빠지던 간에 하나가 남을 때까지 계속해서 가져간다.
네. 아, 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터리가 없어요. 네. 빨리 죄송.
네. 점수 계산은 이 피라미드의 넓이 곱하기 높이 빼기 꼭지점 개수로 해주시면 돼요.
아, 꼭지점이 많으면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쵸? 네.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네 칸에 높이는 하나, 둘, 세 칸이니까 3, 4, 12 꼭지점 하나 해서 마이너스 1점에서 11점이 되는 거고, 다른 경우에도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죠.
네. 마이너스. 네. 네. 아,
넓고 높게 지어주시면 되고 꼭지점은 최대한 없게 만들어주시면 다른 누구보다도 크고 웅장한 피라미드를 지어서 <laughs> 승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음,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